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언니들 편스토랑 다들 잘 보셨죠? 한편의 인간극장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리고 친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우리 왜 보통 밥은 네가 샀으니 후식은 또 내가 사고 뭐 어떤 조건이나 상황을 달고 친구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만나는 것 같은데요. 오늘 찬원님을 보면서 진정한 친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. 친구를 위해서 요리를 한다는 것, 그리고 그 요리는 내 마음을 전달하는 선물이다. 우리는 그냥 이렇게 선물 사잖아요. 요리도 언제 해봤는지 기억도 잘 안 나고요. 정성을 다해서 그 만든 음식을 먹는 그 친구 정말 부럽습니다. 귀한 청년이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요. 정말 맞는 말씀이고요. 경연 씨 정말 많이 외로웠는데 위로를 해준 친구가 윤성님이라고 얘기를 했죠. 그 윤성님이 이제는 군대, 군대를 가야 하는 상황에 고민이 있어서 찬원님한테 연락을 했는데 우리 찬원님이 바빠서 미안하게 미안하게 미안한 마음으로 든든한 한 끼를 먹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라고 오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스케줄을 다녀온 윤성님은 찬원이는 서울의 엄마다. 찬원이를 보면서 용기를 얻고 나갈 용기가 생기고 또 힘이 난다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. 나에게 찬원이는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. 저희 찬스들도 찬원님은 행운입니다. 찬원님의 그 마음 씀씀이, 나도 그런 친구가 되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언니들은 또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 이야기 한번 나눠보죠. 감사합니다.